안녕하십니까, 꼰대 탐지입니다. 아, 다름 아니라요. 아, 제가 어, 하나를 동영상 유튜브 찍으면서 동영상 찍을 때 아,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그건 뭐냐면 이 혼자 찍다 보니까 이 영상을 제대로 못 찍고 불편한 점이 너무 많아서 생각한 끝에 어, 제작이라고 해야 되나? 어, 하여튼 뭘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럼 바로바로 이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왜 낚싯대 있지 않습니까? 낚시할 때 낚시 거쳐 이렇게 걸쳐 놓는 그 거치대 있지 않습니까? 그게 낚시 가게에서 사천 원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구입했고요. 요 노란 건 뭐냐면 이렇게 누르면 길이 조절도 됩니다. 이렇게 흉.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길이 조절해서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위에 핸드폰 거치대는 집에서 이렇게 굴러다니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대가리만 굴러다니길래 버릴까 하다가 이렇게 절연 테이프, 까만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서 하나의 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혼, 혼자 땅을 팔 때 얘를 땅에다 이렇게 꼽아주고 이렇게 꼽아주고 핸드폰을 여기다 거치해 놓고 찍는 거죠. 그러니까 훨씬 더 어, 편하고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어, 금속 탐지에 관심을 가지시다 보면 어, 저처럼 아이디어가 떠오르실 겁니다. 자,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세요. 자, 오늘도 즐거운 산탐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